반갑습니다. 엠스탁티비 이민프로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이슈됐던 테마와 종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히든 종목들 움직임 다시 한번 또 체크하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오늘의 좀 이슈됐던 테마의 종목은 뭐냐면, 제가 지난 유월 십육일 날 방송이었죠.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로 해서 제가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관련 테마의 종목 상한가를 갖고 이슈는 어떤 게 있었냐면, 일단은 그 대선 주자들, 대선 주자들이 메타버스를 활용한, 활용한 또 이제 대선 관련 이제 행보 이슈로 해서 오늘 관련 테마의 종목 상한가를 갖고요. 일단은 옵티시스라는 종목 오늘 첫 번째 대장주로 해서 상한가를 갖고, 이 종목 역시 어 오월 이십육일이죠. 오월 이십육일 날 상한가 이후에 계속적으로 종목이 빠지지 않고 횡보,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고요. 오늘 역시나 이제 메타버스와 관련된 대선과 또 같이 어, 엮여서, 엮여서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오늘 간, 갔던 종목이 코세스라는 종목. 역시나 이 종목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실제로 코세스라는 종목은 유료 회원님들한테도 제가 추천을 나갔던 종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타버스 장비, 장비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코세스라는 종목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유월 십육일 날 방송에서 이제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 어떤 거를 보시면 되냐 말씀을 드렸는데, 세 가지 종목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자이언트스텝. 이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어, 박스권을 돌파를 했다. 박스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제 우상향하는 흐름 충분히 나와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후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에 오늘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기 때문에 영상 이후에 이 자이언트스텝 잡으신 분들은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메타버스와 관련된, 메타버스와 관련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종목, 메타버스 관련 종목 제가 유월 십육일 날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첫 번째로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종목은 뭐가 있었냐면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제가 역시나 급등이 예상되는 테마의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 거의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선익시스템 오늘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선익시스템 이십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마지막 한 종목 제가 말씀드렸던 게 한빛소프트. 한빛소프트라는 종목도 역시나 메타버스와 관련된, 어, 이슈가 항상 나올 때마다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오늘 한빛소프트라는 종목도 역시나 장중에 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 그래서 관련 테마의 종목들 오늘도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내일, 내일뿐, 내일뿐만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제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또 상승할 수 있는 흐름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간 옵티시스나 이제 코세스 어, 라는 종목도 보시는 게 좋긴 하겠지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자이언트 스텝, 어, 자이언트 스텝하고 선익시스템, 한빛소프트 이렇게 세 종목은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또 보시면은 관련 종목으로 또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슈됐던 테마 종목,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오픈 종목으로 드렸던 이제 메타버스와 관련된 테마 오늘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저께 또 오픈 종목으로 드렸었죠. 어저께 이제 어, 대선, 또 대선 출마와 관련된 또 인물들이 또 이제 상승하는 흐-, 흐름을 또 보여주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어저께 또 이재명 관련주로 해서 카스라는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카스라는 종목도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재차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 충분히 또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 자리 만들, 어, 만들어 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카스라는 종목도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오픈 종목으로 드렸던 카스 종목, 카스라는 종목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저께 영상 또 보신 분들, 또 기존의 영상, 제 영상 계속적으로 보신 분들은 오늘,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으로 충분한 수익, 충분한 수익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은 미리 또 다 선취매 가능하시기 때문에 또 영상 보시고 종목들 또 선취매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또 핸드폰 번호로 또 히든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담당자를 통해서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종목들 중에 빠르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영상에서 마-, 어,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미리 선취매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슈됐던 테마의 종목 어, 간략하게 살펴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또 이제 제가 이번 달에 말씀을 드렸던 히든 종목으로 백 퍼센트 수익 내기, 지금 이번 달에 일단은 히든 종목으로 거의 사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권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이 히든 종목으로 해서 이제 수익, 수익이 났다는 기준은 뭐냐면 일단 최소 제가 보고 있는 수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한 종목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으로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났다고 하면 그 종목은 제가 영상에서 급등이 나왔, 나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종목들이니까요. 어, 오늘도 역시나 히든 종목 나갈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일단은 히든 종목 제가 가지고 있는 테마들, 테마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은 급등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들 제가 히든 종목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테마의 종목들 언제 어느 자리에서 급등이 나올지가 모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매 영상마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히든 종목들, 지금도 매수 타점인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 오늘 또 다시 한번 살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 매수하고 싶다고 하시는 테마의 종목 있으시면은 역시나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히든 종목으로 남, 히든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가지고 있는 제가 히든 종목 폐배터리 관련 테마의 종목 그 테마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종목 오늘 다시 한번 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이 종목이고요. 이 종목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역시나 이 종목 지금도 매수 타점 자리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지금 급등 이후에 급등 이후에 지금 눌림목 구간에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이 종목 충분히 V자 반등 지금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V자 반등 나와줄 수가 있으니까 이 종목 어, 폐배터리와 관련된 테마의 종목 아직도 지금 매수 타점 자리에 있으니까요. 이 종목 매수하고, 매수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히든 종목으로, 히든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제가 가지고 있는 또 히든 종목 어, 수소 테마. 제가 수소 테마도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단 수소와 관련된 테마의 종목 한 종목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 거 히든 종목은 아니고요. 어떤 종목이냐면 동아화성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오늘 장중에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수소와 관련된 테마의 종목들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어저께도 이 수소와 관련된 테마 제 히든 종목 말씀을 드렸죠. 지금이 또 매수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오늘 또 장중에 또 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윗꼬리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 역시나 이 종목 지금도 매수 타점 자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하게 지지라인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잡으신다고 하시면은 손절 가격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손절이 짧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언급을 드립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손절가는 짧은 대신에 수익은 거의 십 퍼센트 이상씩도 볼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나 수소와 또 관련된 종목, 이 종목 지금도 매수 타점이니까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히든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또 영상에서도 잘못 말씀드렸던 게 어저께 이제 현우산업이라는 종목, 현우산업이라는 종목 좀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현우산업이라는 종목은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관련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을 하면은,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히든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제가 잘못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좀 언급을 드릴 거고요. 일단 현우산업이라는 종목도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린 이후로 또 추가적인 상승, 오늘도 또 전고점 돌파를 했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저께 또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히든 종목으로 해서는 제 포트에서 제외를 했기 때문에 그 점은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엘지 마그나 관련 테마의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종목 어저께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지금 엘지 마그나 핵심 부품 독점 공급인 기업이고요. 지금 제가 이 종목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 지금 자동차 부품주들이 굉장히 또 움직임이 좋거든요. 오늘도 역시나 자동차 부품주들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거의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빠졌지만 오늘 다시 한번 또 종가 관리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역시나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런 우상향하는 흐름 충분히 나와줄 수 있습니다. 전고점이 삼천오백사십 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자리 나오니까 역시나 엘지 마그나 핵심 부품 독점 공급과 이슈 있는 어, 테마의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 종목 매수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히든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담당자를 통해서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시고, 어저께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이 어떤 거였냐면 이 종목, 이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 온, 어저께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오늘 육 퍼센트 정도까지 빠졌지만 아래 꼬리 달고 올라와주면서 종가 관리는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오늘 빠졌다고 어, 오늘 육 퍼센트 정도 빠져 있긴 하지만 전혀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일단은 오늘 거래량 없이 종목이 빠진 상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한 종목과 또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이 자리가 전혀 고점인 자리가 아닙니다. 이 종목 충분히 전고점 이만 삼백오십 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자리에서 제가 이 종목도 추천이 나갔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또 여름과 관련된, 여름과 관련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제가 드라이아이스 관련 테마의 종목이고요. 이 종목 분명히 이런 움직임 나와줄 겁니다. 지금 최근에 대원전선이라는 종목, 대원전선이라는 종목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금 말씀드린 히든 종목 위치, 지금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에, 지금 위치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원전선과 같이 이런, 이런 움직임, 충분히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더 상승할 수 있는, 전고점을 돌파할 경우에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나 드라이 아이스와 관련된 테마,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제가 담당자를 통해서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린 테마의 종목들은 중복된 테마가 없습니다. 다, 어, 다 이슈가 있었던 각각의 테마로 해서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을 제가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지금 장은 또 순환매장을 또 이루는 장이라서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 어떤 테마에 어떤 종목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 중에 어떤 게 또 급등이 나올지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어, 지금 매수하셔서 보유하고 계시면 충분히 큰 수익 나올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고요. 그럼 오늘 또 히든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히든 종목은 어떤 테마냐면 파이브지 관련 테마입니다. 어, 제가 지금 파이브지 관련 테마의 종목을 또 왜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왔냐면, 요즘 지금 또 이제 파이브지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큰 관심을 받지는 못하고 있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트로도 분석을 해 드릴 테지만 현재 바닥권에서 추세를 전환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제 파이브지 관련된, 특히나 오늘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파이브지 관련으로 해서 올해 돈을 풀, 돈이 풀리는 시기다. 그래서 해외 파이브지 장비주가 급부상을 하고 있다. 지금 파이브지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현재 꿈틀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제가 어, 차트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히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 지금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 종목 오늘 박스권, 하단 박스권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하단 박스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자리에서 우상향하는 흐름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횡보하는 자리에서 횡보 박스는 오늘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흐름, 우상향 흐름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잡으시면 완전 바닥권에서, 완전 바닥권에서 추세를 전환하는 위치에서 잡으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셔도 충분히 이 종목, 충분히 이 종목 역시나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나올 수 있는 테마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파이브지 관련 테마의 종목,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역시나 히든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담당자를 통해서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종목 오늘 제가 히든 종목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다 제가 분석해드렸으니까 그 중에 역시나 이번 주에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있으니까 관련 테마의 종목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싶으신지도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또 히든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엠스탁티비 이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